아 역시 아 역시
어이없네. 어이없네.
나만 이쁜 거 맞다 이거 주는 거.
어? 날씨의 요정이긴 하구, 하구나 이 생각. 왜냐면은 비행기에서도
아가들 먼저 음료수 마셔.
네.
아,
딱 딱 착륙할 때까지 비 엄청
거부하지 않겠습니다. 네.
아,
딱 딱 착륙할 때까지 비 엄청
거부하지 않겠습니다.
돼 있어.
잘 먹겠습니다.
음, 많이 먹어.
내가 먼저 먹고 있었는데 왜 나한테 많이 먹으라고 안 해줘요? 돼 있어.
잘 먹겠습니다.
음, 많이 먹어.
내가 먼저 먹고 있었는데 왜 나한테 많이 먹으라고 안 해줘요? 저 치즈스틱 진짜 좋아하거든요. 저 먼저 먹을게요. 다 식었어.
데워봐 너가.
입안에서 데울게요.
치즈스틱
너 이미 많이 먹잖아. <laughs> 아니, 너 내가 말해도 많이 먹을 거잖아.
오케이.
넌 배불러도 많이 먹잖아.
오케이 인정.
진짜 우리 추는 거에 비해서 진짜 안 빠지는 거 같은데.
누 형이요?
우리 그냥 다.
형은 뭐 추는 만큼 먹으니까.
그게 아니라 우리 아니 그게 아니라 약간 추, 적응을 한 거 같아.
맞아, 적응돼서.
맞아요.
음, 형은 추는 만큼 먹으니까.
팩폭을 날리는 수빈 씨.
진짜 때릴 수도 없고.
저 치즈스틱 진짜 좋아하거든요. 저 먼저 먹을게요.
음. 마, 맛있게 드세요.
아, 다 식었어.